자, 오늘은 이 녀석들 어떻게 지내나 보자. <laughs> 지금 5마리 다 자고 있어. 어미는 어디 갔나? 어? 어미는 없네. 어쩐지 캑캑 소리가 안 나더라. 야, 넌 얼굴에 뭐 이렇게 묻혔어. <laughs> 야, 그거 뜯어먹으면 안 돼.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펀지 뜯은 것 같은데, 얘네? 아니, 멍청한 새끼들 스펀지를 왜 뜯어? 얘는 눈 뜨고 자네? 야, 네 엄마 어디 갔어? 아이고, 이거. 어? 네 엄마 어디 갔어? 네 엄마 어디 갔냐니까? 한 놈 완전히 뻗었네. <laughs> 이제 일어났다. 이야, 귀여워 죽겠어, 아주. 아주 창고를 걸레를 만들어놨어, 이 녀석들이 아주. 자, 일단은 이 녀석들 분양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이 녀석들 잘 키울 분들 계시면 먼저 구독 좀 눌러주시고 <laughs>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그러니까 이메일이나 뭐 전화번호도 좋고, 전화번호 올리면 또 전화 막 갈래나? 이 녀석들 잘 키울 수 있는 분들 한 놈씩 데리고 가세요. 사실상 저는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. 저는 키우고 싶은데 어머니하고 아버님께서 너무 싫어하셔갖고 얘네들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싫어하세요. <laughs> 아, 이뻐 죽겠는데 그렇다고 내 작업실에서 끼울 순 없는 거고. 양양이 왔어? 양양이가 돌아왔네요. 들어와. 밥은 먹었니? 양양이? 양양이 밥 먹었어? 내 눈치 보고 들어오질 못하네. 어휴, 이쁜 것들. 지금 짐벌이 없어서 조금 흔들리는 거 좀 이해해 주세요. 신났네, 신났어 아주.